아유, 할 수 없이 또 호떡 사러 갔어요. 호떡 먹고 간다 그래가지고 호떡, 호떡 사러 갔어. 호떡, 호떡 사러. 사오냐? 호떡 사와?
어두워.
여기 길 좁아서 안 돼, 이리 와.
어두워 누군데?
어?
병원에 여기서 먹지 어디가? 방금 어디가 더 가.
물 좁은데 어떻게 사람 많아서 돼? 일로 와, 넓은 데로. 넓은 데로 와야지. 그, 그 그늘에, 나무 그늘에서 먹어야지, 뭐. 저 박스 하나 깔아놓고 앉아서 먹어, 여기. 여기 앉으면 되겠네, 그냥 하나 주고. 나무 기대면 되지, 거기서. 이거 먹어야지, 뭐, 어떻게. 할 수 없지. 어, 호떡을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